오늘 잠들기 전 손끝 한 번으로 마음의 온도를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과장된 약속이 아니라 조용한 기술의 언어로 마음을 다독이는 방법, 바로 디지털 테라피 이야기입니다. 요즘 우리는 일과 관계, 돌봄과 생계 사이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긴장선을 하루에도 수십 번 오르내리죠. 상담을 받고 싶다는 마음은 커지는데 대기 시간은 길고 시간과 비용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손안의 작은 화면을 새로운 쉼터로 선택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정말 도움이 될까요? 답은 그럴 수 있다입니다. 단 몇 가지 원칙을 알고 시작한다면요. 먼저 왜 지금 디지털 테라피가 주목받는지부터 차분히 짚어볼게요. 심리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늘어나는 동안 전문 인력은 빠르게 늘지 못했고 그 사이를 메우는 것이 바로 앱과 온라인 프로그램들이었죠. 낮에는 수면과 호흡을 체크하고 밤에는 감정일기를 쓰는 작은 루틴이 하루의 균형추가 되어줍니다. 하지만 단순히 화면을 오래 본다고 달라지진 않아요. 핵심은 근거가 있는 방법을 내 삶의 리듬에 맞춰 안전하게입니다. 근거 있는 방법이란 무엇일까요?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공통 분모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인지행동적 기법처럼 생각과 행동의 패턴을 스스로 관찰하고 재구성하게 돕는 구조. 둘째는 꾸준함을 만들어주는 작은 설계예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면 3분, 점심 직후 2분, 잠들기 전 5분처럼 짧고 규칙적인 세션으로 습관의 틀을 먼저 세우는 겁니다. 이때 화면 속 안내가 제시하는 질문들은 보통 세 갈래로 흐르죠. 지금 몸에서 느껴지는 신호는 무엇인지, 오늘 떠오르는 자동적 생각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내 행동을 어떻게 바꾸려 하는지. 이렇게 몸, 생각, 행동을 한 번에 들여다보면 불편함이라는 이름의 덩어리가 결이 다른 작은 조각들로 나뉘어 부담이 줄어들어요. 이어서 사전 약속도 중요합니다. 스스로와 맺는 아주 작은 계약서처럼요. 나는 오후 5시 이후에는 자극적인 뉴스를 멀리하고 대신 4-7-8 호흡을 두 세트하며 그 다음엔 1분짜리 감사 기록을 남기겠다. 이렇게 구체적인 문장을 세우면 앱의 reminder도 목적을 잃지 않죠. 여기서 한 가지 오해를 풀게요. 화면 속 프로그램이 사람을 대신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온기는 대체되지 않아요. 디지털 도구는 손 닿는 거리에 있는 연습장이고 reminder이고 기록부입니다. 혼자서 시도해 볼 수 있는 안전한 기술을 알려주고 필요할 때 전문가를 찾아갈 수 있도록 다리를 놓아주는 역할이죠. 그러니 어려움이 길어지거나 일상 기능이 무너질 만큼 힘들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적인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앱은 그 과정을 기다려주는 조용한 동료가 되면 충분합니다. 이제 조금 더 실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볼게요. 어떤 기능이 있는 도구가 효과적일까요? 첫째, 최소한의 구조화가 있는지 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의 기분과 에너지 수준을 수치와 짧은 문장으로 기록하고 그에 따라 제한되는 미세한 행동 2분 호흡, 5분 걷기, 세 줄 일기로 이어지게 하는 흐름이 있으면 좋아요. 둘째, 스스로의 변화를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해요. 주 단위 월 단위로 감정과 수면, 활동량을 겹쳐보며 아, 내가 수면이 줄어들 때 유난히 예민해지는구나 같은 패턴을 발견하도록 돕는 시각화가 있는지. 셋째, 위기 대처 안내가 분명한지 꼭 확인하세요.
강한 불안 발작이나 자해 충동처럼 위험 신호가 나타났을 때 즉시 보여주는 도움말과 지역 위기 지원 정보가 있는지. 넷째, 알림의 품질입니다. 좋은 알림은 조용하고 구체적이죠. 지금 2분만 눈을 감고 복부의 움직임에 집중해요처럼 즉시 행동으로 옮길 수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 프라이버시예요. 마음의 기록은 가장 사적인 데이터니까요. 설정 메뉴에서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되는지, 제3자 제공이 있는지, 계정을 삭제하면 기록까지 깔끔하게 지워지는지, 잠금 기능과 오프라인 모드가 있는지, 비밀번호나 생체 인증을 지원하는지 차근차근 확인해보세요. 이런 점검만으로도 안정감이 크게 올라갑니다. 다음으로는 하루에 어떻게 녹일지 부드러운 루틴을 같이 만들어 볼까요? 아침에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왼손을 배 위에 올리고 4초 들숨, 7초 머금음, 8초 날숨을 2세트 이어서 오늘 가장 염려되는 일을 한 문장으로 적고 옆에 오늘 내가 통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붙입니다. 예를 들면 회의가 걱정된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발표 초안에서 첫 문장에만 집중하기. 점심 이후엔 90초짜리 미니 스캔을 해요. 어깨턱손을 순서대로 느슨하게 풀고 목 뒤를 부드럽게 돌리고 그 상태에서 심박을 느끼며 지금 마이너스 여기로 돌아오는 연습을 합니다. 저녁에는 감정일기, 오늘 나를 힘들게 한 장면을 떠올리기보다 그 장면에서 드러난 내 요구를 적어보세요. 존중받고 싶다. 속도를 조절하고 싶다. 그런 다음 내일 그 요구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 예를 들면 회의 전 5분 일찍 접속해 호흡 정돈하기처럼요. 주말에는 일주일의 기록을 가볍게 훑으며 수면과 기분 곡선이 어긋난 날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떠올려 봅니다. 이런 되돌아봄은 자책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와 친해지는 과정이에요. 만약 꾸준함이 어렵다면 묶음의 힘을 빌리세요. 이미 하고 있는 루틴과 이어붙이는 겁니다. 커피를 내리는 동안 4번 호흡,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30초 스캔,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때 3줄 기록, 이렇게 일상과 붙이는 순간 지속 가능성이 확 올라갑니다. 한편 디지털 웰빙을 위해서도 몇 가지 경계가 필요해요. 마음 관리를 위한 화면이 또 다른 자극이 되지 않도록 사용 시간을 짧고 명확하게, 잠들기 전엔 파란빛을 줄이고 소셜 피드나 뉴스로 넘어가지 않게 홈 화면을 정리해 두세요. 프라이버시는 언제나 다시 점검하세요. 이용 약관이 짧고 명료한지, 눈에 띄는 위치에 데이터 처리 요약이 있는지, 외부 분석 도구를 쓰는지, 광고 맞춤형 추적을 껐을 때 실제로 꺼지는지, 계정 삭제 시 서버 기록까지 제거되는지, 나에게 중요한 가치를 기준으로 괜찮음의 선을 정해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할 것이 있어요. 때로는 마음의 파도가 너무 커서 혼자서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식사와 수면이 무너지고 회사나 가정의 역할을 수행하기 힘들고 강한 절망감이나 자기 손상을 떠올린다면 그건 혼자가 아니라 도움을 청하라는 신호예요. 디지털 도구는 그 신호를 더 빨리 알아차리고 전문적인 도움으로 이어주는 브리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여정을 돕는 태도에 대해, 마음 관리는 열심히가 아니라 다정히입니다. 오늘의 기록이 비어 있어도 알림을 놓쳐도 괜찮아요. 나를 속도로 재촉하지 않고 작은 성공을 발견해주는 시선이 더 멀리 갑니다. 내 마음은 의지가 약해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살아있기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니까요. 오늘 밤 화면을 끄기 전에 60초만 나에게 남겨보세요. 마음과 호흡을 같은 속도로 천천히 맞추고 나는 안전하다. 나는 충분하다. 나는 내 편이다를 속으로 한 번 더, 그 다짐이 내일의 나를 조용히 지켜줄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작은 숨 한 칸을 만들어주길. 좋아요와 구독은 안 눌러도 괜찮지만 오늘만큼은 당신 마음을 먼저 눌러주세요.